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에르베 르나르 현 프랑스 여자 축구 대표팀 감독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정식 감독직에 대한 의지를 재차 드러내고 있습니다. 르나르 감독을 두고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준비하는 여러 대표팀들이 경쟁하고 있는 가운데 르나르 감독은 한국행을 가장 선호한다고 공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르나르 감독이 남자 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 임하는 과정에 원하고 있는 구체적인 재정 조건도 공개가 됐는데요. 카메룬 축구협회와의 협상 과정에서 공식 문건이 유출된 것입니다. 르나르 감독이 원하는 조건이 명확하게 드러난 가운데 대한축구협회는 여전히 한국인 감독 선임을 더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 이면에 숨은 진실은 무엇인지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둘러싼 각종 보도 내용의 팩트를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나르 감독이 이례적으로 이적 시장에서는 관례적으로 나오기 어려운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이 원하는 팀이 어디인지를 공개하고 있는 것인데요. 국내 유력 매체인 스포츠조선과의 단독 인터뷰를 통해 여러 대표팀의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나의 최우선순위가 한국 대표팀이라고 직접 밝혔어요. 사실 이러한 상황은 말씀드린 대로 협상은 대부분 비밀리에 이루어지고 은밀하고 앞으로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숨기거나 노코멘트하거나 즉답을 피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 역시 지난 벤투 감독 선임 과정 속에 여러 후보군이 올라왔을 때 접촉했던 인물들이 긍정의 의미를 표할 때, 협상이 실제라는 것을 인정할 때는 노코멘트, 말할 수 없다라고 했고, 아닐 경우엔 아 그건 아니다, 얘기는 있었지만 나와는 연결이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수준이었거든요. 즉 가능성이 없을 때는 부인하고 가능성이 있을 때는 노코멘트 수준으로 대답하곤 하는데, 르나르 감독은 다른 모든 팀보다 한국을 원한다고 얘기하면서 그 이유도 지난 이천십팔 년에 김판곤 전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장과의 협상 과정과 대화 과정에서 그의 열정을 느꼈던 부분이 있다. 그리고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같은 선수들과 함께 한국 대표팀을 잘 운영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까지 직접 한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유명한 축구 유튜버죠. 축구대장 곽지혁 씨가 직접 프랑스로 찾아가 르나르 감독을 만난 영상이 최근에 공개됐는데요. 이러한 만남 역시 보통은 피하거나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정말 이례적으로 르나르 감독은 한국에 대한 호의와 한국 대표팀에 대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축구대장 곽지혁 씨가 대표팀 감독직에 대해 질문했을 때 오 아마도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마 가능할 수도 있다. 그리고 언제든지 뭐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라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냐, 당장 뭐 이번 프랑스 여자 대표팀의 일정이 끝난 이후가 아니더라도 한국에서 함께 할 수 있겠느냐라고 조금 이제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질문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직접적으로 대답을 합니다. 옆에 있던 수석 코치가 다음 달 이라면서 농담 삼아 대답하고 웃었고요. 그에 이어서 르나르 감독 본인이 아마 두세 달 후에 올림픽 대회 이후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올림픽이 끝난 이후 자신이 원하는 남자 대표팀과의 월드컵 도전을 한국 대표팀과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또 한 번 인정한 것입니다. 두세 달 뒤라는 얘기는 바로 올림픽이 끝난 시점이고요. 다음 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한축구협회가 선임 발표를 하겠다라고 알린 오월 달인데, 어떻게 보면 르나르 감독은 이미 지난 일월 달에 프랑스 축구협회 측에다가 올림픽이 끝나면 여자 대표팀 감독직에서 물러나겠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차기 행선지를 미리 결정해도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즉 오월 달에 대한축구협회가 르나르 감독을 구월부터, 즉 팔월 파리 올림픽 종료 후부터 르나르 감독을 감독으로 선임한다라고 발표해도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르나르 감독 역시 적극적으로 자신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의지를 드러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뭔가 협회와의 얘기 과정 속에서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 부분들을 좀 압박하기 위한, 본인 역시 한국 대표팀을 맡고 싶다라는 의지를 드러내는 것과 같은 제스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르나르 감독을 원하는 대표팀은 유럽의 폴란드, 그리고 아프리카의 알제리, 나이지리아, 카메룬, 모로코 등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카메룬 축구협회가 가장 먼저 르나르 감독과 공식 접촉한 것이 알려졌습니다. 아직까지 르나르 감독이 협상한 팀이 없다라고 알려졌지만 바로 한국 시간으로 오늘 나온 정보에 따르면 카메룬 축구협회의 사무엘 에토 회장이 직접 르나르 감독과 협상을 진행했는데, 르나르 감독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일할 때 백십만 유로의 연봉을 받았고, 현재 프랑스 여자 대표팀을 이끌면서는 사십만 유로, 한국 돈으로 거의 오육억 원밖에 안 되는 저렴한 연봉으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카메룬에서도 적정 수준의 연봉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으나, 르나르 감독과 협상하는 과정 속에 르나르 감독이 이백사십만 유로의 연봉을 요구했고, 무엇보다 부임 이 주 전에 선지급을 해달라고 요청했기 때문에 카메룬 축구협회 예산상 이것은 불가능하다. 특히 카메룬 축구협회, 카메룬 대표팀이 여태까지 감독에게 지급했던 연봉의 두 배에 달하는 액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어렵다. 즉 카메룬 대표팀은 르나르 감독 선임을 포기했다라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이 보도에 따르면 르나르 감독이 요구한 연봉 이백사십만 유로가 한국 돈으로는 삼십오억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주목할 부분은 이 금액이 온전히 르나르 감독이 받는 금액이 아니라는 거예요. 카메룬의 매체가 이 사실을 보도하면서 증거 자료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르나르 감독과 협상 과정에서 금액이 명시된, 그리고 금액의 세부 조건이 명시된 문건을 확보해서 보도한 것인데요. 이 문건을 보면 르나르 감독의 임금 이백사십만 유로는 코칭 스태프의 인건비를 포함한 것이다라고 하면서 그 코칭 스태프의 구성은 세 명의 코치와 한 명의 전술 분석관이다. 즉 총 네 명의 코칭 스태프가 함께하니까 다섯 명, 르나르 감독 본인까지 총 다섯 명에게 지급할 인건비가 이백사십만 유로, 삼십오억 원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클린스만 감독이 대한민국 축구 대표팀을 이끌면서 받았던 연봉이 이백이십만 달러, 약 이십구억 원이거든요. 그런데 이 돈은 코칭 스태프의 인건비가 포함된 게 아니라 클린스만 감독 혼자 받는 돈이었습니다. 즉 클린스만 감독 혼자 받는 돈 이십구억 원에 다른 코칭 스태프의 비용까지 포함한다면 르나르 감독이 현재 카메룬 축구협회에 요구했고, 그리고 아마도 다른 대표팀에 요구할 이 임금 수준은 결코 과한 무리한 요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이번 협상에 임했던 카메룬 축구협회 관계자에 따르면 르나르 감독이 프랑스 여자 대표팀에서 사십만 유로만 받고 일했던 것은 대표팀, 나라, 자신의 조국을 위해 일을 하는 것이고 또 여자 축구에서 일을 하는 것이니까 굉장히 제한된 보수만 받고 일을 했고, 앞으로 다시 커리어를 이어가는 과정 속에 남자 월드컵을 이끈다면 당연히 남자 축구계에 준하는 그런 조건을 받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우디 대표팀에서 받았던 본인의 연봉 수준을 또한 유지하면서 코칭 스태프에게도 충분한 또 이제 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신을 믿고 프랑스 여자 대표팀에서 저렴한 인건비로 일을 하면서 한동안 재정적으로 좀 손해를 봤던 코치진들도 챙겨줘야 되거든요. 그런 점까지 고려한다면 이 금액은 결코 무리가 되는 게 아니다. 특히 르나르 감독의 이력을 생각해본다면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에 모로코 대표팀을 이십 년 만에 월드컵 본선에 진출시켰고, 그 공헌을 바탕으로 사실 모로코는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 사 강까지 진출을 했었죠. 또한 사우디 대표팀도 굉장히 오랫동안 침체기를 겪었는데 르나르 감독과 함께 지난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 진출해서 개막전에서 우승팀이 됐던 아르헨티나를 격파했고, 물론 십육 강에 오르지는 못했지만 멕시코, 폴란드를 상대로도 대등한 경기를 펼치면서 정말 아쉽게 십육 강에 오르지 못했던 팀이었어요. 그 과정에는 굉장히 많은 부상의 악재도 있었죠. 무엇보다 사우디 대표팀이 역대 가장 끈끈하고 전술적으로 세련된 축구를 했다는 평가를 받도록 했고요. 이미 아프리카 무대에서 잠비아를 깜짝 놀랄만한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우승으로 이끌었고, 또 강호인 코트디부아르에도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우승을 안기는 등 대표팀 감독직으로 이미 수많은 것을 증명해냈고, 지금 여자 대표팀 프랑스를 이끌면서도 지난 월드컵에서 승부차기로 아쉽게 토너먼트에서 탈락했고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까지 성과를 낸다면 더더욱 주가가 높아질 텐데 본인이 돈이 아니라 커리어를 위해 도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것이 이 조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르나르 감독이 요구하는 이 연봉과 코치진의 인건비는 국제 무대에서도 일반적인 수준이고 이 정도는 해줘야 또 해외 생활을 하면서 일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만큼은 협회가 마련을 해줘야 하는데 이 돈조차도 조금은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르나르 감독이 자신의 코치진을 최소화해서 한국에 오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도 어느 정도 이 세 명 정도 공격, 수비, 골키퍼 그리고 전술 분석관까지 요 정도는 또 있어야 되는 게 보통이거든요. 이 구성이 있어야 르나르 감독이 자신의 구상을, 전술적인 면들을 또 수행하고 훈련 세션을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지원을 해줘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축구협회가 르나르 감독이 이렇게 한국 대표팀을 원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인 감독을 선호하는 이유는 예산 문제입니다. 현재 한국 축구 대표팀이 대표팀 감독직에 배정할 수 있는 기존 예산안 안에서의 금액은 십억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억 원 정도에 선임할 수 있는 감독은 외국인 감독은 없을 수밖에 없어요. 외국인 감독이 오면 말씀드린 대로 코치진의 연봉도 만만치 않고 체재비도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지원을 모두 생각한다면 현재 클린스만 감독에게 줘야 할 백억 원 상당의 위약금에다가 천안축구센터를 건립하기 위한 자금조차 모자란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인 감독을 선임해서 최대한 지출을 줄여야 한다는 것이 대한축구협회의 생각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우선시되는 게 추가 지출 없이 이미 올림픽팀을 맡고 있고 올림픽이 끝나면 올림픽 감독직 계약이 끝나게 되는 황선홍 감독에게 지급하던 연봉을 그대로 주면서 그 스태프들을 그대로 승계하는 게 협회 입장에서는 가장 부담이 덜하고요. 그리고 사실은 뭐 국내 감독 중에 가장 우선순위로 꼽혔던 것이 홍명보 울산 에이치디 감독입니다. 월드컵에 대한 경험도 있고 또 울산에서 두 차례 K리그 우승을 차지했고 연봉에 대해서 욕심내지 않으면서 대표팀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인물이잖아요. 현재 울산 에이치디에서 받고 있는 연봉도 십억 원대이기 때문에 협회 예산에 맞는 조건이라는 점에 있어서도 협회 입장에서는 홍명보 감독을 선호하고 있고, 그 외에 에프씨 서울의 김기동 감독, 광주에프씨의 이정효 감독도 언급되고 있는데 이들 역시 십억 원 정도 수준의 연봉으로 충분히 합류할 수 있는 감독들이기 때문에 선호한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정효 감독은 K리그에서 자신의 뛰어난 전술적인 역량을 입증했고, 김기동 감독은 포항 스틸러스에서 우승을 이뤄내기도 했고 다양한 또 전술적인 강점들을 발휘했던 감독들이긴 하지만 두 분 다 사실 대표팀에 대한 경험이 부족한 면은 분명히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하기 위해서는 아쉬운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홍명보 감독과 황선홍 감독이 가장 우선순위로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 예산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외국인 감독 선임이 불가능한데요. 돈과 관계없이 한국 대표팀을 맡겠다고 의지를 표명했던 것은 전 튀르키예 대표팀 감독인 세뇰 귀네슈 감독인데, 이 세뇰 귀네슈 감독 같은 경우에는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일곱 명으로 구성된 대한축구협회가 설정한 외국인 감독 후보 리스트에 없다고 합니다. 워낙 또 나이도 있는데다가 협회 입장에서는 굉장히 쓴소리를 많이 하고 언론과 소통을 많이 하는 귀네슈 감독이 부담스럽다는 입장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그 외에 스페인 대표팀을 이끌었고 울버햄튼에서 황희찬 선수와 함께했던 로페테기 감독도 협회에 제안서를 보내긴 했지만 로페테기 감독은 르나르 감독보다 더 많은 연봉을 좀 맞춰줘야 되는 상황인데다가 다른 곳까지 옵션이 많다 보니까 로페테기 감독 본인은 한국을 최우선순위로 삼고 있다라는 확신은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대한축구협회가 선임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외국인 감독은 르나르 감독이고 금액조차도 크게 무리가 되지 않지만 이 금액을 충당하기 위해선 정몽규 회장이 클린스만 위약금 내지 르나르호의 르나르 코칭 스태프의 인건비를 상당수 보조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대한축구협회는 예산이 크게 모자란 상황이기 때문에 천안축구센터의 건립 기금조차도 모금 캠페인을 실시하면서 충당하고 있거든요. 개인 기부자는 백만 원 이상, 그리고 단체 또는 법인 기부자는 오백만 원 이상을 이제 기부할 경우 축구센터의 광장에 네이밍 갤러리에 이름을 새겨준다, 이런 조건을 통해서 기금을 모금하고 있고, 이미 또 축구인들, 축구 선수 출신들 이런 또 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돈을 받은 상태예요. 즉 모금을 통해서 예산 부족을 충당하고 있고 건립 기금도 상당수를 대출을 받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클린스만 감독의 위약금도 내야 하고, 게다가 이 축구센터의 건립이 늦어지면서 지금 파주 엔에프씨를 쓰지 못하게 된 가운데 각급 대표팀이 떠돌이 생활을 하면서 호텔과 또 경기장 대관료로 꽤 많은 돈을 쓰고 있는데, 이게 파주 엔에프씨가 제시했던 대관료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성인 대표팀만 놓고 따지면 비슷한 수준이지만 다른 각급 대표팀의 훈련 비용을 더 고려할 경우에는 오히려 협회가 파주 엔에프씨를 대관하지 않은 게 독이 되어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 축구센터가 빨리 예정대로 건립이 됐다면 문제없이 이관이 됐을 텐데, 축구센터 건립이 예정된 이천이십오 년에도 확실히 완공될지가 미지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협회의 돈이 새어나가고 있고 예산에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문제 때문에라도 외국인 감독과 외국인 스태프에게 거액을 쓸 수가 없고, 사실 거액이라고도 할 수 없는 클린스만 호보다도 낮은 금액이고 벤투호에게 썼던 정도의 금액입니다. 벤투 감독의 연봉 자체는 클린스만 감독보다 낮았다고 하지만 코칭 스태프 전체에게 든 돈이 삼십억 정도이기 때문에 르나르 감독의 스태프가 원하는 액수와 큰 차이가 안 나요. 게다가 르나르 감독은 이 이백사십만 유로 중에 백이십만 유로 절반 정도만 자신의 연봉으로 설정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르나르 감독이 돈 욕심을 결코 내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르나르 감독이 십억만 받고 한국에 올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것은 사실 뭐 아무리 한국 대표팀을 원한다고 하더라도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예산은 정몽규 회장이 개인적으로라도 해결을 해야 된다. 왜냐? 클린스만 감독을 데려와서 실패를 겪고 위약금을 지불하게 된 이 상황 자체를 정몽규 회장이 야기했기 때문에 본인이 책임을 져야 한다. 본인이 이번 임기만 마치고 떠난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정말 이제 도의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고 본인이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하면서 야기했던 수많은 문제를 매듭 지어야만 정몽규 회장이 그동안 십 년 가까이 대한축구협회 회장으로 일해오면서 생겼던 많은 문제들을 어느 정도는 조금 해결하고 만회하고 떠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몽규 회장 또 다음 선거까지 나올 거라고 하는데 부디 올바른 선택을 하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편 황선홍 감독 체제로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으로 파리올림픽 예선을 치르게 되는데요. 최종 명단이 발표된 가운데 셀틱의 양현준 선수, 브렌트포드의 김지수 선수가 소속팀의 차출 반대로 인해 결국에는 하차하게 됐고, 이로 인해 인천 유나이티드의 홍시후, 포항 스틸러스의 김동진 선수가 대체 발탁됐습니다. 아직 스토크시티의 배준호 선수의 합류는 결정되어 있는 가운데 한국 올림픽 대표팀의 첫 번째 경기는 사월 십칠일 수요일 영 시 삼십 분 아랍에미리트전, 사월 십구일 금요일 밤 열 시와 사월 이십이일 월요일 밤 열 시 중국 일본전의 B조 조별리그 경기입니다. 이후 팔 강, 사 강 결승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사 강에 올라야 최소한 대륙별 플레이오프, 아프리카에서 플레이오프에 온 기니를 만날 수가 있어요. 사 위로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을 만나면 기니와 경기를 통해서 본선 진출 티켓을 얻게 되고, 삼 위 또는 준우승, 우승을 차지하면 파리올림픽 본선에 직행하게 되는데요. 황선홍 감독이 사실 태국과의 이 연전에서 무승부 경기도 있었고 또 태국 원정 경기의 내용 자체도 그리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통해서 황선홍 감독이 아직은 성인 대표팀을 이끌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는 결론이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팀 입장에서, 협회 입장에서는 올림픽 예선을 성공적으로 치른다면 다시금 황선홍 감독에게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있는데요. 저는 르나르 감독을 선임하는 게 여전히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르나르 감독을 선임할 경우에는 파리 올림픽을 치르고 와야 하기 때문에 유월 월드컵 예선은 또 한 번 임시감독 체제로 가야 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유월 경기는 박항서 감독이 본인의 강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동남아시아 팀인 싱가포르와의 경기, 그리고 베트남 시절에도 만나봤던 중국과의 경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유월 육일 싱가포르전, 유월 십일일 중국전을 박항서 감독이 지휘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협회의 전력강화위원회 안에 뭐 박항서 감독의 선임을 조금 반대했던 인물이 있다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약에 르나르 감독을 선임한다고 하더라도 황선홍 올림픽 대표팀 감독이 유월 임시 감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만약 우리가 파리 올림픽 본선에 못 나가는 최악의 상황이 된다면 모든 것이 원점에서 검토되게 될 것 같고, 그럴 경우 이제 르나르 감독 선임이나 유월에 박항서 임시 감독 체제가 가동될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우선 우리가 파리 올림픽 십 회 연속 남자 축구 올림픽 본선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지의 이슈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준티비와 함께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모든 소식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독점적인 정보와 팩트체크 그리고 경기 분석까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